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건강해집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비타민D가 부족하다는 얘기를 듣고 비타민D 제품을 찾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리적 위치 및 문화 특성상 비타민D가 부족한 경우가 많고 최근에 비타민D가 중요하다는 보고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나 비타민D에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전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러한 비타민D 제품을 구매하시기 전에 과연 어떻게, 어떤 시간에 먹어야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효능을 높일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비타민D의 부작용을 안전하게 피할 수 있을 뿐더러 비타민D 효능 또한 챙겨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비타민D를 과량 섭취하게 되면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비타민D 수치를 높일 수 있는데요. 시중에 나와 있는 영양제 중에 이미 비타민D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위 제품들을 보시면 키즈 영양제, 관절 영양제, 심지어 유산균까지 비타민D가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비타민D를 과량 복용하게 되면 고칼슘 혈증이 오면서 구역질 및 구토와 함께 요로결석 및 심혈관계 질환까지 찾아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D 과량 섭취를 예방할 수 있는 기준을 짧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비타민D 일 마이크로그램당 사십 아이유인데요. 한국영양학회 영양소 섭취 기준에 따르면 백 마이크로그램, 즉 사천 아이유까지는 괜찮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영양제들과 비타민D 영양제를 먹었을 때 사천 아이유 이상 복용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드신다면 비타민D 과복용을 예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이 복잡하신 분들은 비타민D 포함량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의사, 약사 선생님들에게 비타민D를 고용량 처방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마그네슘과 비타민 케이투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비타민D의 부작용인 요로결석 및 심혈관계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는데 바로 마그네슘과 비타민 케이투가 이러한 부작용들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마그네슘은 신장결석의 재발률을 막아주고 비타민 케이투는 관상동맥 심장병 위험을 감소시켜준다고 합니다. 실제로 많은 전문가들이 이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D의 조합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각각의 성분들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상호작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렇다면 비타민D는 언제 어떻게 먹어야 효능을 증가시킬 수 있을까요? 이 비타민D는 기름에 잘 녹는 성분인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식사 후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우리가 아침보다는 점심쯤에 기름진 성분이 포함된 음식을 많이 먹기 때문에 점심 식사 이후가 어떨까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저녁 식사 이후에 비타민D를 먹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바로 비타민D에 우리가 잠을 잘 수 있도록 하는 멜라토닌 호르몬을 방해하는 요소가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비타민D 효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지용성 성분 멜라토닌 호르몬을 고려했을 때 점심 식사 후에 섭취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은 비타민D 부작용 예방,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과용량을 예방하기 위해 챙겨 드시는 영양제의 비타민D 용량을 확인하시고 마그네슘과 비타민케이투를 챙겨 드시면 부작용 예방 및 효능도 증가한다는 사실, 또한 비타민D를 점심 식사 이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면서 평소에 궁금하셨던 비타민D를 어떻게 언제 먹어야 하는 고민까지 풀어드렸습니다. 이제 구독자 여러분도 잘 참고하셔서 챙겨 드실 수 있겠죠? 이렇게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건강정보를 잘 활용하신다면 비타민D를 챙겨 드시는데 큰 무리 없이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영양제 이야기 전달드릴게요. 여러분이 원하는 건강정보를 긍정적으로 이야기해드리는 건강꾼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도 도움되는 정보와 함께 찾아올게요. 오늘도 건강하세요.